예, 반갑습니다. 델미아 OI를 설명드릴 이즈파크 장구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보시면 간단하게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소개를 잠시 드리고요. 그리고 사례 위주로 좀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례를 한번 보시고 시간이 된다면 이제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제가 잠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처한 입장에 따라서 내가 만약에 공정이라든지 아니면 품질이라든지 아니면 레시피라든지 이런 걸 책임지는 담당자라면 어떤 고민을 할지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품질 담당자라면 아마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우리가 어떤 운전을 하는데 설비를 운전하는 데 있어서 허용된 어떤 범위를 정해줍니다. Upper limit, lower limit 이런 범위를 다 정해주고 그걸 가지고 운전을 하면서도 그 모든 게 다 그 운전 범위 안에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불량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량이 발생했을 때 어떤 운전 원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불량이 발생했는지를 알고 싶어하고, 만약에 이런 불량이 발생하는 걸 사전에 감지할 수 있다면 그걸 우리 빨리 좀 감지해 보고 싶을 거고요. 그리고 이 중간 단계에서 이렇게 감지가 되었을 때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 이런 걸 고민하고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어떤 품질 문제가 있을 때 이걸 좀 더 스마트하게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제조나 아니면 품질 쪽에 뭐 레시피라든지 이런 걸 고민하는 분들도 이런 고민들을 하겠죠. 어떻게 내가 설비의 운전 조건을 잡아줘야지만 제대로 된 물건, 품질 수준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연구소에서는 아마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이전에 비슷한 시험을 누군가 의뢰하진 않았을까? 그리고 실험을 해가지고 우리가 reliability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 실험 횟수를 좀 줄이면서도 좀 강건한 설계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리고 우리가 설계 변수 중에 어떤 변수들을 조정해야지만 성능을 개선시킬 수 있을까? 그리고 분석은 좀 어떻게 쉽게 할 수 없는지, 과거 누군가 했던 시험 이력으로부터 내가 필요한 배합이라든지 이런 레시피들을 찾아낼 수는 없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게 될 겁니다. 우리 이런 이 구구절절한 얘기들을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문제라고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될 겁니다. 다양한 문제들이 있겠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데이터 마이닝에 관련된 겁니다.
자, data mining이란 걸 이제 분류를 해보면 Data Mining and Knowledge Discovery Handbook이라는 책에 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두 부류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verification oriented 된 방법, 두 번째 discovery oriented 된 방법인데요. 첫 번째 verification oriented 된 방법은 검증 위주로 하는 거죠. 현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통적인 통계 분석 방법입니다. 6 시그마를 적용하거나 뭐 통계를 분석하거나 SPC라고 하죠. Statistical 뭐 Process Control 이런 식으로 흔히 하고 있는 이 통계 방법이 이 verification oriented 된 data mining의 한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이 요즘 이제 알파고 때문에 작년부터 우리한테 이제 와닿기 시작했죠. machine learning을 이용한, machine learning이라는 게 컴퓨터, machine이라는 게 컴퓨터입니다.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떤 알고리즘으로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시켜서 거기서 뭔가 패턴을 찾아낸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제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왜 우리가 이렇게 구구절절히 학자들이 연구를 하느냐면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런 문제라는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걸 다시 형태별로 한번 분류를 해보면 2015년에 나온 이 마스터 알고리즘이라는 재밌는 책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크게 다섯 가지 부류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기호주의라는 겁니다. 기호주의라는 건 약간 용어가 좀 어색할 수가 있는데 데이터를 분석할 때 if and then 이라는 논리식으로 데이터를 다 분류를 하는 겁니다. 1970년대 지식공학, knowledge engineering에 아주 지대한 공헌을 했는데 그 이후에 조금 약간 흐지부지 됐었는데요. 이 책에 따르면 이런 알고리즘을 만약에 구현을 해서 어떤 소프트웨어적으로 존재를 한다면 회사 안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슈퍼 과학자를 보유한 거랑 같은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데이터들을 논리적으로 다 분석해내고 그것들로부터 어떤 패턴을 찾아내는 그런 기법입니다. 델미아 OI라는 게 사용하는 기법이 이 알고리즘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기호주의에 입각한 그런 알고리즘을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결주의라는 건 이제 perceptron, 신경망을 이용하는 겁니다. 알파고라든지 아니면 요즘 딥러닝이라고 얘기하면 다 perceptron, 신경망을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를 이제 분석해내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input layer가 있고 hidden layer가 있고 출력 layer가 있으면 어떤 입력 데이터로부터 이 가운데 있는 이 weight 값들을 어떻게 잘 학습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출력을, input에 따라서 출력을 어떤 것으로 예측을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진화주의라는 건 이제 genetic algorithm, 유전 알고리즘입니다. 그 외에 베이즈주의라는 건 뭐 통계적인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사전 확률, 사후 확률 이런 것들을 계산하는 거고요. 유추주의라는 건 이제 Classification 하는 그런 이 알고리즘들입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이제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는 것만 해도 아주 큰 내용이 될 텐데 이런 것들이 있다. 그 중에서 델미아 OI라는 건 기호주의에 입각해서 데이터를 논리식으로 분석을 하고 이게 구현됨으로써 여러분들 회사의 슈퍼과학자를 한 명 채용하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앞에서 제가 문제라는 걸 한번 나열해봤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존재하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형태별로 한번 분류를 해보면요. 아주 단순한 문제부터 high sensitive한 문제까지 우리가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 설계 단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제일 처음에 우리가 어떤 개념 설계 단계가 있고 상세 설계 단계가 있고 ramp-up을 해서 이제 production에서 뭔가 생산하는 단계가 있을 겁니다. 생산이보다 설계를 준비하는 단계에서는, 개념 설계 단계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자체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문제가 복잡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순한 방법으로 단순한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됩니다. 엑셀이라든지 단순한 통계식만을 이용해서도 우리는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다가 좀 더 구체적으로 상세 설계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시스템이 복잡해집니다. 구체화가 되고 우리가 액세스하는 데이터 수준도 이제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더 복잡한 decision tree라든지 Bayesian network 이런 복잡한 수학 통계 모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접근하고 시뮬레이션 하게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방법의 공통된 특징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공통된 특징이 뭘까요? <laughs> 하기 싫다. 아, 맞습니다. 저도 아주 하기 싫어하는 그런 분야인데요. 일단 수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를. 수식으로 표현해야지만 수학적인 방법, 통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풀게 되는 거고요. 수식으로 포메이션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가정과 가설을 그 안에 집어넣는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constraint를 집어넣고 거기에 따랐을 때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수학 모델로 풀어내는 거죠. 아니면 수학 모델로 안 풀린다면 시뮬레이션을 해서 이제 뭔가 검증을 해보겠죠. 자, 그런데 이제 현실 세계는 이런 가설과 가정이 통하지 않는 현실입니다. 어떤 가설과 가정을 가지고 뭔가를 이 모형을 만들어서 시뮬레이션 했지만 실제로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는 거기에 우리가 고려하지 못했던 어떤 인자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품질에 다시 또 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복합 재료를 우리가 생산하는데 온도와 압력, 그 외에 첨가물 등등을 우리가 고려를 해서 어떤 레시피를 만들었는데 지속적으로 우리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다 모든 변수를 관찰했는데도 불구하고 품질이 수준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설계 단계에서는 고려하지 않았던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이런 인자들이 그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 머신러닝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어떤 sensing 데이터를, 그러니까 어떤 가정이나 가설이나 모형을 만들지 않고 데이터로부터 패턴을 찾아내고 그 패턴을 이용해서 아주 복잡한 문제도 해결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델미아 OI라는 걸 적용하기 위해서는 델미아 OI는 데이터 마이닝의 한 방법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전제로 뭐가 필요하냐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회사에 방문해서 이제 데이터 마이닝을 하시죠 라고 이제 하면 흔히들 다들 이제 문제가 본인 회사에 있는 걸 많이 이렇게 인지하고 계십니다. 어떤 담당자든지 간에 문제가 있는데 그럼 이제 한번 분석해 보시죠 라고 했을 때 제일 크게 이제 생긴 roadblock이 뭐냐면 데이터가 없어요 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사용하는 데이터라는 건 어떤 거냐면 제품 설계에 관련된 제품 설계 인자들, 스펙 데이터, 그리고 설비에 관련된 설비가 어떻게 운전됐고 뭐 어떤 시간으로 됐고 온도, 압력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
와이어로 사이에 네? 와이어로 사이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그리고 연구소에서 만약에 실험을 진행했다면 그 시험에 들어갔던 어떤 인자들, 그리고 결과값들, 그런 것들이 될 거고요.
어?
그리고 관련된 자재들, 이런 것들이 데이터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 흔히 빅데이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건 인터넷으로부터 뭔가를 데이터를 끌어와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서는 이제 제조에 관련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구소에서부터 생산에 이르기까지 관련된 데이터를 가지고 엔지니어링에 관련된 패턴을 우리가 뽑아내게 됩니다.
잘 못해. 맞아.
그렇게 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엔지니어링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 품질, 수율을 향상시키고 설비 생산성을 향상시키면서 제품 생산 가격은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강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너무 좋네.
자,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크게 이 세 가지 자원이 필요합니다. 요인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자원, 기술, 인력입니다. 제일 힘든 부분이 이쪽입니다. 이 위에는 뭐 우리가 어떻게든지 돈만 있으면 살 수도 있고, 기술이란 건 널려 있습니다. 오픈소스 제품도 있고 이렇게 상용화된 패키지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인력이 제일 중요하게 됩니다. 흔히들 회사에서 보면 통계 툴을 이용해 가지고 통계 분석을 많이 하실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자, 그렇게 됐을 때 문제가 통계를 잘 아는 통계 전문가는 현장을 잘 모릅니다.
현장을 잘 아는 현장 전문가는 통계를 잘 모른다는 그런 이 딜레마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제일 좋은 건 현장 전문가가 분석 전문가로 육성이 된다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분석 전문가가 현장 전문가가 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현장 전문가가 아주 쉬운 툴을 이용해 가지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 준다면, 그러기 위한 기술과 자원이 뒷받침된다면 우리는 금상첨화의 어떤 상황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EESA라고 미국에 보시면 나사라는 조직이 있죠. 미 우주항공 무슨 국이죠. 이건 유럽에 있는 똑같은 동일한 기관입니다. 유럽에 있는 기관에서 이 발사체를 만드는데 발사체가 하나 오작동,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나로를 날렸을 때 하나 뻥 터진 게 있었죠. 그런 식으로 하나가 터져버리면 그걸 규명하기 위해서 벤치 테스트, 동일한 걸 5개를 더 만들어 본답니다. 5개를 더 만들어 보고 162회의 어떤 테스트를 해보면 한 5가지의 어떤 결함이 발생된답니다. 자, 그렇게 될 때 한 8,000건 정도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게 되고 이걸 분석을 해보면 하나의 어떤 원인, 예전에 나로 같으면 동그란 고무링이 하나 불량이다라는 걸 우리가 찾아냈었죠. 자, 이렇게 되는데 목표는 뭐냐면 이런 복잡 시스템인 이 로켓 발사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실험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떤 변수들을 우리가 조정했을 때 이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고 어떻게 했을 때 저하되는지를 알아보는 게 목표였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조셉이라는 이 프로그램 디렉터가 이제 얘기하기를 이걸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12개월에 걸쳐서 검증 작업을 했을 때 복잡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이 다중 변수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지 규명할 수 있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발사체를 하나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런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합니다. 실험 항목들이 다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실험 항목들을 실험했을 때 거기에 대한 실험 결과들이 나오게 되고 그 결과들을 분석했을 때 이 성능이란 거, 엔진 출력에 대한 성능이란 걸 어떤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인자들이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다라고 분석이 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례는 이제 LM 윈드 파워라고 여기는 이제 composite, 복합재를 이용해 가지고 풍력 발전 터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여기서 풍력 발전기가 요즘 반경이 한 100에서 150m 정도 됩니다. 직경으로 치면 한 200m 이상 되는 이런 큰 구조물인데요. 그걸 만드는 데 있어서 블레이드의 어떤 품질을 유지시키는 게, 안정화시키는 게 목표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목적은 처음에 데이터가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데이터가 없는 상황에서 데이터 수집을 어떻게 할지 표준화를 시키는 걸 이제 목표로 했었고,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모니터링을 하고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것까지 목표로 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적용 단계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건 이제 폴란드에 있는 LM 윈드 파워 공장에서 6개월간 이 파일럿을 한 단계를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첫 번째는 X factor, 고장, 불량 요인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브레인스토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할지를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폴란드 공장에서 이제 제가 수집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다른 글로벌 사이트에 유사한 그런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과 이 폴란드 공장에서 만들었던 데이터 수집 모형을 대해서 이제 서로 discussion 하고요. 논의를 한 후에 다른 공장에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모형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48.8P3라는 데이터 수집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audit하고 그러니까 기존에는 데이터가 이제 수집이 안 됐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파일럿을 하면서 74개의 제품에 대해서 생산하는 제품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 수집을 하고 분석을 여러 번 진행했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궁극적으로는 한 25%의 품질 결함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이런 이제 커다란 구조체를 만들게 되고요. 이건 이제 잘라서 우리가 검사를 해볼 수가 없습니다. 안에 기포가 있는지 크랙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이제 웨이브를 발사해가지고 뒤에서 이제 리시버가 어느 정도 균일하게 파형이 들어오는지를 가지고 이제 품질을 측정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어떤 이 공정이 진행되는 데에 어떤 팩터들을 이제 모니터링 하는지를 잠시 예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런 걸 이제 분석을 해보면 패턴이 이제 이런 식으로 찾아집니다. 품질이 양품이 되었던 어떤 블레이드가 있을 거고, 품질이 불량이 되었던 블레이드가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패턴을 찾아보면 품질이 양품일 때는 레진, 그러니까 어떤 raw material이죠. 원료가 어떤 조건으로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공정 조건들은 어떻게 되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패턴으로 찾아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불량이 됐을 때도 이런 이 공정 조건들을 가지고 우리가 패턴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되고, 이건 실제로 적용되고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례는 이제 항공기 관련된 부품을 만드는 사례인데요. 보잉에서는 이제 복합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랜딩 기어를 만드는 걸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제 계속 defect 수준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Go-live date가 있었는데 계속 품질이 계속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뭐 공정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걸 이제 분석을 했을 때 품질을 안정화시켰다라는 거고요. 효과를 보시면은 작업 시간이 89일에서 59일로 30일이 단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40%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재작업이 계속 늘어나면 앞공정으로 계속 다시 투하가 돼야 되죠. 그러면 앞공정이 backlog가 쌓이면서 이제 직진율이 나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프로세스 타임이 길어지게 되죠. 그런 이 뒤 backlog들이 해소됨으로써 직진이 빨리 되면 당연히 공정이 이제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 외에도 이제 복합 재료를 이용한 그런 사례가 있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바라고 이제 프랑스에 있는 원자력 관련된 어떤 엔지니어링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핵연료를 재처리하면서 그 수율을 이제 높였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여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사례를 보면 이제 2차 전지 관련해서 품질을 안정한다든지 정전 원인이라든지 전력 수요량을 예측한다든지 어떤 실험 데이터를 분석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분석한 결과를 이용해 가지고 뭐 예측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원재료 성능 향상을 위해서 기존에 실험했던 것들을 분석해서 뭐 향상할 수 있는 패턴을 찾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품질 사례를 준비했는데요. 자동차의 배터리를 만드는 어떤 모 회사였는데, 여기서는 이제 전지라는 건 크게 세 가지 공정을 거칩니다. 첫 번째, 음극과 양극을 만들고, 두 번째, 조립을 합니다. 껍데기를 조립을 하고, 세 번째는 충방전을 시킵니다. 충방전을 시키면 얘가 이제 충방전 프로파일에 의해 가지고 activation이 됩니다. 그럼 건전지라는 게 이제 전지라는 게 되는데, 이 충방전 단계를 거쳐야지만 이런 여러 가지 전류라든지 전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완제품이 만들어져야지만 우리가 품질을 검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 음극과 양극을 만들고 조립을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얘가 어떻게 될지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식스 시그마가 적용되어 가지고 되게 아주 훌륭한 수준의 품질 수준이 유지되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하는 그런 이 품질 불량 원인을 찾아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MES를 통해서 이제 관측되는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분석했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제가 쭉 설명을 드리면 이 OI라는 게 뭔가 만병통치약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통계적인 방법이랑 그리고 여기서 설명드리는 OI라는 게 어떤 차이가 있냐라는 겁니다.
제일 제가 두 번째 장표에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데이터 mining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verification oriented, 두 번째가 discovery oriented 된 방법이고, OI라는 건 discovery oriented 된 그런 이제 알고리즘을 이용하는 거고요. 이 안에서 통계를 안 사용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모든 통계 수학적인 배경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통계 베이스로 되어 있고 통계를 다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분석 목적이 다른 겁니다. 통계적인 방법에서는 주로 어떤 big Y, 우리가 목표로 하는 아웃풋 값이 있을 때 그 big Y를 분석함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small x1, x2가 뭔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걸 잘 관리하면 얘가 안정될 거다라고 가정을 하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리 범위를 모든 게 다 관리 범위 안으로 들어왔지만 이렇게 불량을 발생시키는 그런 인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뭘 가정하냐면 이런 이 big Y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x1, x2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x1부터 x100까지 있을 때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중요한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모든 인자들이 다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여기 품질이 좋은 어중간한 부분, 보통 부분, 어중간하기보다 보통의 품질 수준을 이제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인자들이 어떻게 패턴을 이루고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만약에 성능이 되게 나쁜 불량 구간이라든지 성능이 몇 개 생산되진 않았지만 아주 성능이 좋은 이런 극도의 극강의 품질 수준을 유지하는 그런 게 있다면 과연 이런 것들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우리가 제조가 될까라는 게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전체 인자를 다 고려해서, 전체 인자를 고려하는데 제일 처음에 기호주의를 한다고 했죠. If and then 이라는 로직적인, 논리적인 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다 풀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앞에 사례에서 보셨던 그런 다양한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건 뭐냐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현장 작업자들이라든지 아니면 엔지니어가 가지고 있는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를 형식지, 즉 데이터화하게 만들어서 그 안에서 패턴을 추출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다양한 다중인자들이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파악하고 지식화시킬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패턴화 시켜준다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선제적으로 문제가 발생할지 안 할지를 인식해낼 수가 있게 되고, 인식해내면 그걸 앞에서 쌓아놨던 패턴을 이용해서, 이 패턴이라는 건 이제 enterprise knowledge가 되는 거죠. 기업의 자산이 돼서 그걸 배경으로 해가지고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건 이제 분석을 한 이후에 모니터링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생산되고 있는 제품이랑 발견한 패턴을 이제 연결을 시켜 보면 품질 수준을 제품이 끝나지 않았지만 우리가 품질이 나빠질 거라는 걸 75% 확률로 예측을 해냈습니다. 이게 불량이 될 거라는 겁니다. 뭘 근거로 하냐면 앞에 지나가는 공정, 향후에 남아있는 공정을 가지고 봤을 때 이런 불량 패턴을 지금 현재 침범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 단계에서 봤을 때 품질이 향후에 75% 확률로 지금 불량이 될 겁니다 라고 예측을 해준 겁니다. 그럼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지금 현재 이 원래 기존에 아무 문제 없을 때 low limit, upper limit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이런 아까 품질이 안 좋아질 걸 예측했을 때는 이걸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변수들을 조정해주면 품질을 위험도를 4%로 낮춰줄 수 있다. 즉 불량이 될 제품을 양품으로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해를 제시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이게 이제 가능한 이유가 신속하게 다양하게 분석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 데이터라든지 설비 데이터라든지 시험 데이터, 원료 이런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낼 수가 있게 되고, 현장 실무자를 분석 전문가로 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패키지 커머셜한 제품이기 때문에 분석에 대한 알고리즘에 대해서 굳이 많은 지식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툴을 활용할 수 있으면 본인이 생산해낸 어떤 데이터를 이용해서 아주 심플한 방법으로 분석을 해서 패턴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기존의 통계적인 분석에서는 어떤 통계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어떤 모형의 틀을 벗어나면 새로운 모형을 만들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데이터만 있다면 아주 다양하게 하나의 dataset을 가지고도 다양한 분석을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실험 설계라, 실험 계획이라든지 품질 결함을 찾아내는 원인 분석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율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라든지 다양한 방법들을, 다양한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업 전문가는 각각의 전문가들이 내가 맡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는 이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문성을 분석에다가 녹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통계 전문가가 분석한 수준을 이제 뛰어넘는 그런 분석을 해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석이 됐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찾아놓은 이 패턴을 누군가 회사의 다른 사람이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production을 시작하기 전에 뭐 pre-production 단계에서 어떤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그 단계에서 찾아놓은 발견한 문제를 production 단계에 우리가 적용시켜 줌으로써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